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요, 아름다운 삶이라고 정해봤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사람들이 바라는 게 있다면요, 평안하고 안락하게 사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보다 더 꿈을 가져본다면, 네? 보다 더 높은 꿈을 가져본다면, 예, 영예로운 삶, 그러니까 좀 더 권위 있는 그 자리에 살아가는 것, 그러니까 권세를 가진 걸 원하죠. 또 어떤 것들을 원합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좀 더 욕심을 부려본다면 어떤 마음을, 어떤 것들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추구합니까? 평안하고 안락한 그것에 좀 더 보태서, 물질적으로 좀 더 많은 재물을 쌓고 사는 걸 바라죠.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아름다운 삶은 도대체 어떤 것들일까? 그렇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풍요롭게 누리며 또 안락하게 살아간다면 참으로 더 바랄 게 없는 것처럼 생각이 되죠. 그죠? 근데 그거보다 우리가 평안하고 안락하게 살아갈 수 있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조건들이 채워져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평안하고 안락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일단 직업이 있어야 됩니다. <laughs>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어야 평안하고 안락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기본 조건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요, 평안하고 안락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이 만드신 법칙대로 살아가는데요, 자연 법칙을 따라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연의 법칙을 만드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간들도 어떤 하나님의 피조물 중에 하나고, 그 피조물을 창조하신 섭리에 맞게 살아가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으로 평안하고 안락하고 아름다운 그런 삶은 파라다이스는 과연 어디에 있는 것인가 했을 때 그거는 다 우리 안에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도요, 많은 고난과 환난이 있게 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적으로 압니다. 그런데 보면은 그런 모든 것들이 마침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것 또한 우리는 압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믿음의 삶에 경륜이 그것들을 설명해주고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것을 봅니다. 근데 훨씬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뭐가 더 훨씬 더 중요한 게 있냐면요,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를 먼저 아는 데 있어요. 사람은 영혼과 육체로 구성된 존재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요, 육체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충족했다고 할지라도 그것으로서 충분히 아름다움이 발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아무리 우리가 우리를 잘 꾸미고 해도 명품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두른다 해도 그것으로서 아름다움이 완전히 표현되지 않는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아름답다라는 것은 되게 중요한 가치를 두고 사는 것 중에 하나죠. 그죠? 예, 그랬을 때 이 아름다운 인생은 과연 어떤 인생인가? 평안하고 안락하게 사는 것이 그 근본 겉의 외면적인 삶의 모습이라면, 육체대로의 삶의 어떤 자연인의 육체대로서의 삶의 모습이라면, 사람은 영혼의 어떤 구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아름답다고 느껴질 때가 언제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할 것 같습니다. 성령 충만할 때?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은혜가 충만한 사람을 보면요, 얼굴에서 빛이 납니다. 그리고 은혜가 충만한 사람들은 표정이 달라요. <laughs> 그가 지금 상황이 어떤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면에서 뿜어나오는 그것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그러니까 외형을 아무리 잘 갖췄어도 내면에서 뿜어져 나오는 게 없으면, 아, 저 사람 정말 아름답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랑 되게 똑같냐면요, 술집에서 일하는 아가씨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다른 남자들에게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아름답게 꾸미고 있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죠? 근데 그런 게 아름다워 보이지 않는 거죠.
예. 왜 그게 아름다워 보이지 않습니까? 그 내면에 뭐가 없어서 그래요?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일하지 않아서 그래요. 사람은 영혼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내면에 하나님의 영이 역사를 해야지만 아름답게 여겨집니다. 아름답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 사람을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정말 행복해 보여, 이런 걸 느낄 수 있습니까? 네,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일하셔서 고난을 당하는 삶을 살고 있음에도 그가 부러운 거예요.
아멘.
왜 부럽습니까? 그에게서는 무엇이 떠나질 않아요?
하나님,
예, 안에서 풍겨나오는 그것이 떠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그 안에서 계속해서 일하시고 채워주시는 그 무엇이 있기 때문에 절대 아름다움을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세상에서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것을 찾을 수가 없어요. 뭘 찾을 수가 없냐면 영혼의 아름다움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름다운 인생은 이 땅에 있는 것을 많이 누리면서 살아가는 게 있는 게 아니라, 많이 누리면서 살아가면 행복하고 좋겠죠. 근데 그게 그래서 내가 아름다움을 발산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름다움은 어떤 데서 발산되는 거냐면요, 오늘 본문에 다양한 시각에서 나와 있습니다. 그 나와 있는 시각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일하실 때예요. 이게 답입니다. <laughs> 하나하나 살펴보면요, 이렇게 됩니다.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라. 이건 딱 봐도 내면보다는 외형에 가까운 이야기죠. 예, 겉에 우리의 삶의 환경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뭔가를 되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빨리빨리 <laughs> 조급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감정적입니다. 그래서 격정이 심해요. 어떻습니까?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뭔가 계획하고 준비하고 많은 것을 이렇게 한 다음에 한 것들이 마침내 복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계획하고 준비하고 많은 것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마침내 복이 되는 산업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의 연단과 준비와 그런 과정들을 거치지 않고는요, 아름다움이 발산되지 않아요. 그리고 왜 아름다움이 발산되지 않냐면요, 똑같은 내용을 말하는 것 같아도요, 연단을 겪은 사람의 말은 느낌이 다릅니다. 그리고 뉘앙스가 달라요. 그리고 거기에서 풍겨나오는 그게 다릅니다.
그것은 말로써 표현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직접 우리가 그것들을 경험할 때 더 잘 알 수 있는 거라고 여겨집니다. 제가 이런 간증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예전에 한 세미나에 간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세미나 강사 목사님이 한 70대가 좀 안 된 여자 목사님이셨는데요. 엄마 같아요. <laughs> 강의를 하시는데요. 그 외에 아이들이 잘못하고 막 말 이렇게 잘못하고 막 그러면요, 그걸 이렇게 확 덮을 수 있는 엄마 있잖아요. 잘못하는 거에 대해서 야단치는 거 책망하고 또 이렇게 잘해야지 뭐 이렇게 하는 엄마가 아니라 모든 것을 이렇게 확 덮어주는 엄마 있잖아요. <laughs> 그런 푸근한 엄마 같은 느낌이셨어요. 근데 그런 것이요, <clears throat> 어떤 것에서부터 나온 거냐면요, 인생의 연단 앞에 있었던, 예? 그 오랜 시간 지난하게 견뎌왔던 그것들로부터 나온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한다는 것은 어떤 걸 의미하냐면요, 모든 삶의 환경에서 그것을 누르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것을 내가 디디고 일어서서 갈 수 있는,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믿음인 거예요.
아멘.
우리가 형통한 것 같을 때 걸어가는 거는 내 믿음을 잘 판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내가 믿음이 있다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여러 가지 삶의 정황 속에서 그 길을 끝까지 가고 있느냐가 그걸 믿음을 나타내는 거예요.
아멘.
예. 우리는 때로 넘어져서 주저앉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이 안에 계셔서 절대 떠날 수 없어요. 왜? 왜 떠날 수 없을까요? 정답은 성경책에 있습니다. 알려드릴게요. <laughs> 왜 떠날 수 없게요, 우리가? 하나님이 붙잡고 있어서 못 떠나요. <laughs> 아무리 내가 세상 길로 달려가는 것 같고 내가 원하는 길로 계속 계속 가는 것 같지만 가다 보면 이 길이 아닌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아멘.
네, 하나님이 붙잡은 사람들은 반드시 그런 생각이 드는 날이 옵니다. 그리고요, 내가 딴 길로 가다가도 반드시 제 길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사람은 앞에 겪었던 수많은 일들이 마침내 복이 되는 어떤 일로 바뀌는 거예요.
우리도 지금 보면 굉장히 평안하고 안락한 그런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성도들이 없어서 예배드리는 어떤 과정에 뭔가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지만요. 되게 평안하고 안락한 상황에 도달해 있는 거예요. 이전에는 엄청나게 높고 낮은 이런 굴곡의 시간들이 우리에게 있었던 것을 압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시간들을 다 지나서 지금은 절대 바뀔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 이곳에서 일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모든 예배드리는 시간들마다 예배 시간에도 찬양도 그날에 딱 맞는 것들로 배치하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아주 세밀하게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왜? 그런 것들을 느끼고 평안하고 얼굴에서 이렇게 웃음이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이게 바로 아름다움이에요. 여러분, 아름다움은 평화한 데서 나와요. 네, 아름다움은 평화롭게 사는 데서 나옵니다. 근데요, 이렇게 굴곡진 그런 길들을 가고 있을 때는요, 하나도 아름답지 않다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도 불안합니다. <laughs> 자, 아름다움은 내가 평안한 어떤 단계에 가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는 줄을 믿으셔야 됩니다.
아멘.
오늘 24절 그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 길을 알 수 있으랴. 그렇습니다. 우리는 내가 뭔가 내가 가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아 라고 열심히 달려가지만, 그러나 사람의 걸음, 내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그 상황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허락하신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지금 이 길을 걷고 있지만 이 길이 바른 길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해야 돼요. 그리고 잘못된 것이라면 반드시 돌이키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아름다운 인생을 마무리할 수가 있고 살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렇습니다. 누가 나한테 운전을 하고 가다가 살짝 끼어들으려고만 해도 우린 당장 어떻게 합니까?
대가리 부셔버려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게 우리죠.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 보십시오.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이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아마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조차도 이런 말씀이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도 많을 겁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악을 갚겠다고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이 말은 뭐죠? 여호와께서 뭘 어떻게 하실 거다는 뜻일 거예요. 바로 뒤에 나와 있습니다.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성도들의 믿음은요, 성도들의 믿음은 내가 뭔가를 즉각적으로 뭘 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여호와를 기다리는 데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성도들의 믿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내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걸 믿는 데 있어요. 자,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게 뭔지, 여호와께서 좋아하는 게 뭔지, 그런 데 관심을 두는 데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렇습니다. 조급합니다. 늘. 그래서 아, 이거 왜 안 되지? 이거 뭐야? 내 인생은 왜 이래? 이런 이상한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하나님 나라 가고 싶어요. <laughs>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보면요, 참 쓸데없는 생각입니다. 자, 인생에서 정말 아름다운 인생을 살고 싶으면요, 뭘 해야 되냐면 내 영혼을 잘 간직하고 잘 먹이고 또 입히고 또 하는 그런 것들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야 사람의 외면이 안 채워지면 어떻습니까? 불편하고 부족하고, 아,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이 들듯이 영혼에도 안 채워지면 어떻게 됩니까? 아, 어떡하냐? 뭐지? 이거 왜 이러지? 막 이런 생각이 막 속에서 올라옵니다. 네, 다양한 종류의 생각들이 막 속에서 막 올라와서 하루도 편하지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육체가 살아가는 것이 결핍되면 불편함을 느끼듯이 영혼의 어떤 결핍을 느끼면 똑같은 감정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만족함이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육체가 살아가는 삶의 그 어떤 비중이 8이라면 영혼의 비중은 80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만큼 훨씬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육체의 삶이 가난해도 그 사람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바로 그런 데 있는 거예요. 왜? 영혼이 충족되고 영혼이 필요한 것들이 채워지면 행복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영혼은 누구만 그것을 아름답게 할 수 있느냐면, 그를 충분히 채워줄 수 있느냐면 하나님만 채워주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걸 분명하게 아셔야 됩니다. 인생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절대 평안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들로 만족스럽게 여겨져서 채워질 것 같지만 채워지지 않아요. 왜? 이 땅에 있는 것들은 다 지나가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그분만큼은 영원하신 분이어서 절대 지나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오늘 하루 이틀 지나서 끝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네. 여러분들은 정말 어떤 왕을 섬기고 싶으십니까? 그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정말 내 중심에 하나님을 내 왕으로 모시고 사느냐. 되게 중요한 가치관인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아름다울 수 있는 것은 내가 어떤 분을 섬기느냐에 달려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오늘 다양한 시각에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중심으로 섬기잖아요. 하나님을 중심으로 섬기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 별로 안 달라질 수도 있지만 그의 속사람은 완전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속사람이 완전히 달라지면 겉에 살아가는 게 바뀔 수밖에 없어요. 왜? 만나는 사람이 달라지고 내가 하는 일이 달라지고 내가 먹고 마시는 일들이 달라지고 내가 좋아하는 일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요. 성도들은 어떤 사람들이 성도라고 칭함을 받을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론으로서가 아니라 실제로. 근데 우리들은 어때요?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을 정말 왕처럼 이렇게 쓰시나요? 제가요, <laughs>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clears throat> 엊그저께 센터에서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아, 선생님은 되게 좋으시겠어요. 그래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제가 가르치는 학생 중에 한 녀석이 뭐를 했냐면 선생님이 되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러냐 그랬더니 제가 좋아서 그렇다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얘기를 하는데 제가 왜 되게 기분이 좋아지면서 <laughs> 그러면서 우쭐해지는 거 있죠. 근데 그 상태에서 뭐라고 해야지만 하나님을 높이고 그렇게 되는 겁니까? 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하던가 그런 걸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지 않아요? 근데 제가 그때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laughs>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laughs> 그 정도는 아니었고요.
그래요. 보람되기도 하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된 거죠? 하나님을 높이는 거랑 아주 먼 거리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그렇게 반응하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고 있다는 거죠. 이런 거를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섬기고 정말 우리의 왕으로 모신다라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우리의 삶의 환경에서 그렇게 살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어떤 그런 상태, 성경이 말하는 그런 충분한 아름다움의 상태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거죠. 예, 성경에서 말하는 이 아름다움의 가장 궁극적인 상태를 신학적 용어로는 영화라고 합니다. 어쨌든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 땅에 속해 몸을 가지고 속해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 땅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충실하게 하는 노력과 열정, 그거 모두 다 필요해요. 그러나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은 내면에 하나님이 계셔서 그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것이 빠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이 되고 인생에 결국은 승리하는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름답다는 것은요, 겉에 무엇으로서 치장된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니라 속에서부터 뿜어져 나오는 그것이 그 사람의 아름다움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저처럼 그렇게 미련한 선택의 언어의 선택을 하지 마시고 복된 언어를 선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젊었을 때는 그 힘이 영화이고 늙었을 때는 백발이 그의 아름다움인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네, 주님을 높이는 것이 우리의 의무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은 늘 부족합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또 한 주간 살아갈 때에 올바른 삶으로 아름다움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